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사야 오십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까지 일공삼일 페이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네 힘을 낼지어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이제부터 할례받지 아니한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는 네게로 돌아옴이 없을 것임이라.
너는 티끌을 털어버릴지어다. 예루살렘이여 일어나 앉을지어다. 사로잡힌 딸 시온이여 네 목의 줄을 스스로 풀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값없이 팔렸으니 돈 없이 속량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 백성이 전에 애굽에 내려가서 거기에 거류하였고 앗수르인은 공연히 그들을 압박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 백성이 까닭 없이 잡혀갔으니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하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들을 고난하는 자들이 떠들며 내 이름을 항상 종일토록 더럽히도다.
그러므로 내 백성은 내 이름을 알리라. 그러므로 그날에 그들이 이 말을 하는 자가 나인 줄을 알리라. 내가 여기 있느니라.
다같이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안을 공포하며 복된 소식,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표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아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속량하신다, 예루살렘을 구속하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다시는 부정한 자가 네게 돌아옴이 없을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징계를 칠십 년 동안 가게 된 원인이 아름다운 옷을 입지 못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바로 계시록의 말씀에 보면 두루마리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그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라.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 말씀이죠. 그리고 어, 계시록 칠 장 십사 절에도 큰 환난에서 나온 자들이 어린 양의 피에 씻어 희게 되었느니라, 깨끗하게 되었느니라 말씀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고난에 떨어지고 큰 환난에 떨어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을 깨끗게 하기 위해서, 아들의 피에 씻는 삶을 살기 위해서. 환난에 떨어지기 전에 미리 주님 앞에 정결하고 거룩한 복된 삶, 이방과 구별되는 삶을 살았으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은혜를 날마다 맛보며 행복하게 살았을 건데, 그 언약에서부터 벗어나니 세상 사람과 구별되지 않으니 젖과 꿀맛을 보지 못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날마다 고통 속에서 두들겨 맞고 애굽에 들어가서 사백 년간 고생하고 또 하나님이 구원해 주셔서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넣어주시는데 그곳에서 블레셋에게 엄청난 고통을 당하고 앗수르에게 북이스라엘이 망해버리고 바빌론이 남유다가 망해버리고 또 알렉산더 대왕에게 망해버리고 또 로마의 땅에 지금 얼마나 고통을 당하고 풀려난 지가 얼마 됩니까? 그리고 디아스포라로 이천 년간 나라 없는 민족으로 떠돌아다니고 젖과 꿀 얘기 한번 해보세요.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도 끝까지 무엇을 하기 위해서 너에게 흰옷 아름다운 옷을 입히기 위해서 고난의 길로 밀어넣으신다. 시온의 백성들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흰옷을 입으라. 아름다운 옷에 거룩한 옷, 하나님의 영광이 결탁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고난의 길을 밀어넣으시는데, 바빌론으로 들어갔을 때에 하루 종일 너희들을 고난한 자가 하루 종일 너희 신이 어디 있느냐? 날마다 아침 저녁으로 예배드리지 않냐? 그 너희 신이 어디 있어? 하루 종일 칠십 년간 풀려날 때까지 조롱을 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내 이름을 그들이 더럽혔다. 하나님의 이름이 실추되는 것을 하나님이 이미 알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고난의 길을 넣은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고통을 당하고 하나님이 상처를 입고 하나님이 이름이 그렇게 더럽힘을 당한 걸 이미 아시면서도 자기 백성들에게 거룩한 삶으로 만들기 위한 연단의 길을 넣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하나님이시다. 왜? 정결케 정금과 같이 훈련 속에서 나오게 하기 위해서. 거기에서 이제 고난의 길을 나올 때는 다시는 내가 부정한 자가 되지 않으리라. 할례의 백성이 되리라. 할렐루야. 거룩한 사람이 되리라. 아멘. 고난의 길을 걸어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옷을 이제는 입어라. 계시록에 가서도 성문에 들어오는 자들, 생명나무에 나온 자들이 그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받으려고 나온 자들이 이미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받았지만 그 혜택을 받으려고 나온 자들이 두루마리를 빨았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환난에 들어가기 전에 정결한 삶을 살고 날마다 감사하며 주님 앞에 깨끗한 마음으로 그렇게 살았으면 하나님이 항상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약속대로 천국에 이를 때까지 복을 받고 복을 받고 복을 받고 복받은 백성으로 나갈 건데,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이 영원히 또 재버리지는 않지만 끝까지 끝까지 구원의 손길을 베푸신 주님으로 다가오고 계시는 우리 주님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그런데 그 바빌론 땅에서 공, 응? 고난을 받으면서 징계하신 분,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이, 아, 우리 하나님이 있었구나. 예루살렘에서 남자들은 목줄, 쇠사랑을 차고 끌려갔지만은 그 고난의 길에 왜 이렇게 왔는지를 까닭 없이 봤다. 알 수가 없었어. 우리가 예배를 이렇게 날마다 드리는데 어떻게 했어? 바벨론으로 왔지. 한참 동안 훈련받으면서도 이해가 가지 않았는데 알고 봤더니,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구나. 내가 하나님 성도의 그런 의무라 하는 것을 잊어버렸구나. 신약에서 신부의 삶을 살아야 들림을 받는데 신부로서 부족함이 보여서 내가 모른다 했구나. 아이고, 그것을 강조할 때에 물질보다도 하나님 더 사랑하는 표시를 해야 되는데 하나님 볼 때는 순서가 어겨졌구나. 아, 구십 점은 돼야 되는데 육십 점밖에 못 됐구나. 그제야 깨달았구나. 환난에 떨어져서 날마다 씻는 거, 천국은 가야 되겠고 육육육 표는 받지 않아야 되겠고 회개하고 옷을 깨끗이 씻고 그 피에 씻어서 위에서는 공중잔치 하는데 기간이 지나니까 재림 때 다시 주님을 만나겠습니다. 할렐루야. 다시 만나니 다행이죠. 그렇게도 이 말씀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좋은 소식을 가지고 산을 뛰어넘으면서 막 구원의 소식이 있다고 막 뛰어넘는 자들, 선교사님들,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들, 이 복음의 기쁜 소식으로 그 주님이 모든 고난을 애굽과 블레셋과 앗수르와 바벨론과 그리고 로마에 이르기까지 또 디아스포라로 그렇게 이천 년 동안 고생해서 음? 팔레스타인 땅에 모아놨는데 아직도 주님을 영접하지 못하고 복음이 들어가는데도 그 기쁜 소식으로 확 들어와야 되는데 들어오지 못하는 그들, 구약의 하나님만 믿고 있는 그 구약의 하나님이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보다 보다 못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육신을 입고 메시아로 오시는 독생자를 보내시는 그 은혜, 그분의 보배 피값으로 이제 해방했으니 들어오고 주님 앞에 정결한 삶으로 돌아오기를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모든 것을 다 보여주시고 십자가의 길을 감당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이 복된 소식을 깨달은 자가 산을 뛰어넘으면서 하, 이 고난의 죄악과 모든 짐들을 주님이 지신다. 여호와께서 지신다. 온 세계 만방에 보배 피를 증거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존재하는 것이요. 주님의 십자가가 없으면 교회가 존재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복된 소식을 이미 바벨론에 있는 자들에게 익히 하나님과 가까이에서 응답을 받은, 계시를 받은 이사야는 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래에 오실 주님, 그 영광의 주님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을 전한 자에게는 참 그 발이 복되다. 주님을 영접한 자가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고 그 피에 씻으면 무슨 고난의 혼란에서 다시는 들어가지 않는, 이 땅에서도 적과 꿀에 흐르는 그 은혜와 혜택을 받고 또 그 복을 받다가 주님이 나팔 불면 공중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또 천년왕국에 들어가고 또 영원한 예루살렘까지 들어가는 은혜가 지금 줄 서 있습니다. 공중 혼인잔치 끝나면 어디로? 천년왕국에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의 섭리를 말씀에 보면 주님, 내가 날마다 보혈로 씻습니다. 마음과 생각과 뜻과 모든 것을 정결하게 깨끗이 생각조차 모든 것들 어둠이 들어오기 전에 벌써 씻는 그러한 깨어있는 깨울지다, 깨울지어다, 깨울지어다. 무엇을 위해서? 흰 옷을 입기 위해서, 아름다운 옷을 입기 위해서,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언행심사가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보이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깨끗한 삶을 보이기 위해서, 할례받은, 할례받은 그 삶을 살기 위해서 사는 우리가 될 때에 하나님이 부시는 그 천사장을 통해서 부시는 나팔 소리가 반드시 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런 백성을, 그런 은혜를 바라보는 우리의 삶 속에서 잠시 그 혼인잔치가 끝나면 곧 천년왕국으로 들어가는데, 하나님이요, 천년왕국의 그 막판에 가서는 또 묶여있는 영적인 바벨론 세력들 풀어놓지 않습니까? 무엇을 위해서 풀어놓습니까?
그들이 미혹한다 했어요. 잘 믿는 백성들을 풀어놓는 거예요. 또 복음으로서 흔들어 보는 거예요. 주님 앞에 정결한 삶으로 나올지. 그래서 아, 그 시대에도 천년왕국 가서도 미혹되지 않고 하나님만 잘 섬기는 정금과 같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속량하신 주님만 섬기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혜롭게 그 기도 올리시는 지혜로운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년 마지막 때에 묶어놨던 것을 풀어보세요. 풀어보세요. 하나님은 어떤 자를 원하십니까? 오늘 일 절부터도 깰지어다 깰지어다 깨어있는 백성. 신약에서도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입버릇처럼 하시는 말씀이 깨어있을지어다 깨어있을지어다. 왜? 하나님은 정결한 백성, 깨끗한 백성, 거룩한 백성, 그것을 원하시기 때문에. 왜? 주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거룩히 주님을 섬기기를 원하신다. 잡다한 세상, 우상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 들어가면 하나님이 싫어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결하게 우리 주님을 만날 백성들은 죄가 없는 삶을 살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세상적인 것이 들어오면 그때그때 자백하고 씻어서 속량의 피에 씻어서 깨끗함으로 깨끗한 옷을 입고 흰 옷을 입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언제든지 주님 만날 준비하는 지혜로운 자. 다시 한 번 더 기도의 제목을 붙일 것은 천년왕국에 들어가서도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지혜롭게 기도하실 때마다 그 기도를 올리시는 놀라운 지혜로운 성도가 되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완벽한 새 예루살렘, 무궁한 새 예루살렘에 가서 영원한 이 땅에서 누리지 못했던 젖과 꿀의 그 은혜를 받고 영원토록 주님 품속에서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루살렘을 구속하기 위해서 부함지 않은 백성들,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옷을 입지 못하고 살던 그 모든 백성들을 주님의 보배피로 정결케 하기 위해서 좋은 소식으로 이 땅에 주 하나님이 메시아로 오시고 갈보리 보배피 구속하시는 그 은혜 우리에게 입혀주시고, 이제 아버지 하나님 주님 만날 준비하며 또 아버지 공중 혼인잔치 마치고 천년왕국에서 주님을 잘 섬겨서.